그 다음에 두 번째 사례는 아파트 지분 2분의 1을 낙찰받은 갑이 아파트 전체를 그 점유 사용하고 있는 나머지 2분의 1 지분권자 을을 상대로 인도소송을 청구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인데, 자, 이게 이제 아까 보시면 이 원칙으로 돌아가서 좀 다른 맥락으로 만약에 이제 이 공유물 2분의 1씩이라고 하는 갑을이 가지고 있는 이 공유물에 제3자가 무단으로 점유한다 라고 하게 되면은 이게 공유물의 보존 행위로서 방해배제, 인도나 공유물 반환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점에 대해서는 의문이 없죠. 예? 그게 보존행위이 명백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판례도 대법원 93년 판례도 부동산의 공유자 한 사람은 당해 부동산에 관해서 제3자 명의로 원인 무효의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경료되어 있는 경우 공유물에 관한 보존행위로서 제3자의 그 소유권 이전 등기가 보존행위로서 제3자에 대해서 등기 전부의 말소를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앞으로 이제 그 잘못된 보존 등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서류 위조를 해가지고 누가 우리가 갖고 있는 그 갑을이 갖고 있는 그 공유물을 서류 위조를 해가지고 누가 이전 등기를 해가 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갑을은 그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말소하라라고 하는 소송을 누구든지 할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 갑을 앞으로 그냥 그대로 돌아오는 거죠. 그죠? 갑을 앞으로 돌아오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보존행위로서 그 소송을 제기하게 되면은 그 결과물은 이제 만약 갑이 소송했다고 하더라도 을도 나중에 그 결과물로서 자기 지분을 되찾게 되는 그런 이제 결과에 이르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보존행위의 특성이거든요. 자, 그런 것처럼 다른 사람의 뭔가 이렇게 그 방해행위라든지 이런 그 소유권 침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보존행위로서의 어떤 행사 이런 것들이 갑을이 가능하지만, 문제는 이런 제3자가 아니라 다른 공유자의 배타적, 독점적 사용수익 행위, 즉 관리행위에 이르지 못하는 일방적인 점유, 사용수익 행위에 대해서도 보존행위 행사가 가능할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그건 바로 이제 우리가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있다는 겁니다. 그게 결론적으로 있다.
즉, 이런 행위에 대해서 다른 공유자가 청구하는 소유권에 기한 방해배제 내지 반환 청구 역시 그 공유물에 대한 보존 행위로서 인정이 됩니다. 결국 그 과반수에 미달하는 소수 지분권자라고 하더라도 다른 지분권자에 대한 보존행위 행사의 일환으로 권리 행사가 가능할 수가 있어요. 가능할 수가. 그러니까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어찌 보면 공유물 전체를 보면, 그러니까 갑을이 공유하는 부분인데 을만 점유하고 있다. 그런 갑은 야, 너 비켜줘, 거기서 비켜놔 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공유물 전체의 관리 보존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그게 용납이 될 수가 있잖아요. 혼자 쓰는 것은 어떤 공유물 보존을 위한, 공유물의 전체적인 유지를 위한 그런 부분에서는 좀 어긋나는 셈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는 이제 보존 행위가 가능할 것도 같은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예전에 좀 논란이 되어 왔었습니다. 예전에. 그래서 요 94년 요 전원합의체 판결도 그런 논란의 이제 과정인데, 요것은 이 공유지분 4분의 1을 가진 사람, 4분의 1을 가진 사람이 소송을 했는데 적법한 관리 행위에 따르지 않고 임의로 점유 사용하는 그런 지분권자를 상대로, 물론 이제 이 피고가 된 사람은 역시 소수 지분권자겠죠. 다수 지분권자라 그러면은 관리행위 차원에서 자기가 사용을 하든 남한테 임대를 주든 이런 부분은 기본적으로 가능하거든요. 그죠? 그거는 이제 관리 과반수권자로서 관리행위를 할 수 있는 사람을 상대로는 비켜 라거나 또는 그 사람이 임대한 사람을 상대로 뭐 명도를 청구한다거나 그건 안 되죠. 그죠? 관리권이라고 하는 적법한 행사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렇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그런 권리도 없으면서 소수지분권에 불과한 사람이 점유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것을 소수지분권자가 비켜줘 라고 할 수 있느냐. 여기에 논란이 된 사건이에요. 여기에. 다수지분권자는 이게 이제 우리가 다수설과 그 다음에 소수설 이런 걸로 이 사건에서는 갈려 있는데요. 결국은 다수설은 그런 보존행위가 가능하다. 소수설은 그런 보존행위는 안 돼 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 소수설도 그런 그 그런 그 원고가, 이 소송을 하는 원고가 다수 지분권자라 그러면은 그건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수 지분권자라 그러면 관리행위 차원에서든 이걸 좌지우지할 수 있는 권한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네가 원고가 그런 사람이라 그러면은 소수지분권자 함부로 이렇게 사용하는 소수지분권 상대로 내칠 수 있는 권리, 보존행위 차원이든 관리행위 차원이든 뭐든 간에 내칠 수 있는 권리가 있지만, 너도 소수지분권밖에 없는 사람이 무슨 자격으로 보존행위를 하느냐, 그것은 안 된다라고 하는 게 이제 소수설의 어떤 논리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는 겁니다. 왜 어떤 부분에서 이제 그 시각의 차이가 있고 하는 그런 것들을. 그래서 기존에 이제 판례가 이 94년도에 전원합의체 판결이 났습니다만, 기존의 판례도 사실은 그 이런 소수지분권자가 다른 소수지분권자를 상대로 한 그 인도청구가 보존행위 차원에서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 기존의 판례였어요. 그런데 그게 이제 그 우리가 전원합의체 판결에 넘어가서 다시 판단을 받게 된 경우가 바로 여기 94년도 요 판례인데, 우리가 이제 전원합의체 판결은 그럼 뭐냐라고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한번 이해하시면 좋을 텐데, 대법원에는 보통 부라는 게 있어요. 1부, 2부, 뭐 3부 몇 부까지 있는데요. 그 부라는 게 있는데, 부에는 세 사람의 이제 대법관이 그 구성을 해서 그 세 사람의 대법관이 결론이 일치를 하면, 어떤 사건에 대해서 결론을 일치하게 되면은 그냥 거기서 판단을 합니다. 결론을 내고요. 만약에 한 사람이라도 다르다, 결론이 다르다 라고 하게 되면 전원합의체 판결을 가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그 어떤 특정 부, 1부, 2부, 특정 부에서 논의를 해서, 이게 세 사람의 의견 일치가 되면은 그냥 전합이라고 그러는데, 전합에 안 가고 그냥 마무리를 하고, 그게 끝까지 일치가 안 되면 이제 전합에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대법원 판례가 있지만 그 판례를 변경해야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그 부에 생긴 거예요. 그 부에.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그죠? 그 사람이 이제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우리가 그 특정 부에서 세 사람 중에 두 사람이 만약에 판례 변경을 해야겠다라고 하더라도 판례 변경이 바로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니고 판례 변경을 위해서는 반드시 전원 합의체를 봐야 됩니다.
그죠? 그런데 세 사람 중에 이제 그부의 세 사람 중에 공교롭게도 두 사람이 기존 판례 반대를 하는 사람이었는데 한 사람은 찬성을 하고, 근데 전원합의체 판결을 갔더니 그 두 사람 말고는 다 동의하더라. 기존 대법원 판결에 다 동의하더라라고 하면은 이제 여전히 이제 기존 판례는 못 바뀌게 되는 거죠. 유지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유로, 그런 구조로 어쨌든 전원합의체 판결을 갔는데 결과적으로는 기존 판례를 유지하는 그런 결론이 났어요. 보시면, 자, 그 다수 의견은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공유자나 그 지분에 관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가지고 있는 자라고 하더라 할지라도 다른 공유자와의 뭐 협의 없이는 공유물을 배타적으로 점유 사용할 수 없는 것이므로 다른 공유자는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지분이 과반수에 미달하더라도 공유물을 점유하고 있는 자에 대해서 공유물의 보존행위로서 공유물의 인도나 명도 이런 것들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봤고요. 반면에 소수 의견은 일단 공유자 중 한 사람이 이 공유물을 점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제3자가 공유물을 불법 점유하고 있는 경우와는 사정이 다르다라고 하는 전제에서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요. 뭐 민법 263조에 따르면 공유자는 공유물 전부를 지분의 비율로 사용 수익할 수 있도록 규정되어 있으므로 소수 지분권자가 다른 공유자 협의 없이 그렇게 뭐 배타적으로 점유 사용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것을 아무런 권한도 없이 불법적으로 점유하는 경우와는 다르지 않느냐, 이런 또 판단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적어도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지분의 범위 내에서는 공유물 전부를 사용 수익할 권한이 있어서 그 권한에 기해서 공유물을 점유하고 있는 것이기로 인정되기 때문에 적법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논리로 해서 소수지분권자라고 하면 소수지분권자의 자격으로서는 그런 사람을 내치기는 어렵다. 보존행위로서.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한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유는 이런 거죠. 그게 그러면 만약에 이제 소수지분권자가 소수지분권자를 상대로 내치게 되면 그걸로 해서 이제 만약에 명도하라 이런 판결이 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갑이 을을 상대로 만약에 소송을 했다라고 하면은 판결 주문은 을은 갑에게 명도하라 이렇게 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갑은 그걸 가지고 이제 집행관한테 가서 그 만약에 아파트라 그러면 아파트를 집행을 을을 내쫓고 그 점유 회복을 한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제 갑이 또 점유하게 되는 거 아니냐. 그죠? 갑이 점유하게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또 을에 의해서 다시 갑을 상대로, 을이 갑을 상대로 하는 소송, 이런 것들, 명도소송, 이런 것들이 또 그 분쟁의 분쟁을 유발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의식을 한 겁니다. 이 소수 의견은. 그런데 좀 타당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타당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이제 그 부분인데요. 전소송에서 패소해서 공유물을 명도하여 준 소수지분권자가 명도받은 소수지분권자를 상대로 다시 명도소송을 제기할 수 있게 되어서 무의미한 소송의 어떤 반복 이런 걸 피할 수 없게 되지 않느냐, 이런 이제 지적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종전의 판결도 92년도 이 전원합의체 판결, 94년 전원합의체 판결이 나기 전에 이 92년도 대법원 판결을 보더라도 어떻게 판단했냐면, 공유자 사이에 공유물을 사용 수익할 구체적인 방법을 정하는 것은 공유물의 관리에 관한 사항으로서 공유자의 과반수로서 결정할 것임은 민법 265조 관리에 관한 사항으로서 규정한 바로서 공유물의 지분권자는 다른 지분권자의 협의가 없는 한 그 공유물의 일부라고 하더라도 이를 자의적, 배타적으로 독점 사용할 수 없다. 나머지 지분권자는 공유물의 보존행위로서 그 배타적 사용의 배제를 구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제 기존 판례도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공유물의 지분권자가 공유물의 보존행위로서 공유물의 일부를 독점적, 배타적으로 사용하던 자를 배제하고 확정 판결의 집행을 통해서 그 부분을 인도받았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사실만으로 위 지분권자에게 그에 대한 독점적, 배타적 사용수익권이 인정되는 것은 아니다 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잖아요. 이게 사실은 맞는 판단이에요. 그러니까 갑이 을을 상대로 명도하라라고 하는 판결을 받아서 집행관 대동하고 명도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갑에게 독점적, 배타적 사용수익권이 인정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판단한 거죠. 그냥 그것은 이제 보존행위 차원에서, 그러니까 갑을의 공동재산, 공유재산을 보존하기 위한 을의 독자, 갑을의 공유재산인데 을이 함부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을 배척하기 위해서, 배제하기 위해서 하는 집행의 일환이지, 갑에게 독점적 배타적 집행으로서 갑에게 독점적 배타적 수익권이 주어지는 것은 아니다라고 판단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은 그냥 기우일 뿐이다 라고 했는데, 여전히 이제 소수 의견에서는 그래도 사실상 갑이 을을 상대로 명도를 시켰다면 갑에게 현실적으로 어쨌든 그 점유권이 생겨버리는, 그러면 또 을이 갑을 상대로 다시 소송하게 되는 그런 이제 무의미한 소송, 무의미한 결과 이런 것들이 반복된다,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요 이제 전원합의체 판결 이후에 대법원 판결은 그 일관된 입장을 계속 이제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대로. 네. 2003년도 대법원 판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점유를 집행을 통해 가지고 이게 이제 갑이 아파트 전체를 점유한다, 그런 것을 허용한다, 이런 것으로 잘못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것은 보존행위 차원에서 그냥 을의 점유를 배척하는 정도의 의미로 본다 그러면은 전혀 이제 정상적인 그런 사례라는 겁니다. 여기 이제 부연 좀 설명하자 그러면 요 질문은 사실 이제 노 대표한테 좀 받아서, 노 대표한테 한번 받아서 그 칼럼도 좀 쓰고 했었는데, 그때 이제 어떤 질문을 했었냐면, 그 이제 우리가 만약에 갑의 입장입니다. 낙찰을 받았는데 을이 혼자 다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을을 상대로 인도 명령을 했어요. 인도 명령. 그래서 인도 명령이 받아들여졌어요. 법원에서 받아들여져 가지고 그걸 가지고 집행을 하러 들어갔더니 집행관이 집행 못 하겠다는 거예요. 집행관이 집행을 못 하겠다 그래요. 왜? 그거 2분의 1을 집행을, <laughs> 2분의 1을, 그러니까 그 을도 2분의 1 지분을 갖고 있으면 2분의 1을 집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나는 2분의 1 집행은 내가 좀 금시초문이다. 어? 그런 입장인 거예요. 어디 아파트의 2분의 1을 어떻게 점유하냐, 집행하냐. 이런 차원에서 집행을 거부하더라는 겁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판결도 을은 명도하라라고 나고, 이런 대법원 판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엄연히 그것은 갑에게 독점권을 주는 집행이 아니라 을을 배척하기 위한, 을의 독점적인 사용을 그걸 그 부조리, 불법을 배척하기 위한 집행 절차인데 그걸 이제 집행관이 거부하더라는 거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됐죠 그때?
결국 못했습니다.
못했어? 왜?
<laughs> 불만 있으면 항고하라는데요.
아, 그래요? 다른 방법으로 해결했구나, 그러면. 그러니까. 그게 그렇다니까, 이게. 그 계기로 이제 칼럼도 좀 쓰고, 뭐, 자문도 좀 해드리고, 그렇게 했는데, 그게 이제 오해가 있는 거예요. 인도 명령이 엄연히 났잖아요. 그죠? 인도 명령도 뭐, 그건 당연한 거니까, 왜냐면, 인도 소송도 아니고, 인도 명령 단계에서 벌써 판사가 그거는 뭐 당연하다 생각하는 거지. 94년 전원합의체 판결 이후로 그거는 이제 확고한 판례거든요.